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야기의 제목은 노아의 배 만들기. 기억절은 예레미야 42장 6절 말씀이에요. 우리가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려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섬긴다. 여러분은 나무 배를 만들 줄 아나요? 옛날에 하나님이 노아에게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배를 만들 줄 모르는 노아에게 누가 방법을 가르쳐 주었을까요? 하나님이 손수 지으신 세상을 바라보셨어요. 처음엔 정말 아름다웠는데 이젠 사람들이 너무 악해졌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은 얼마 없었답니다. 대부분은 온갖 악한 짓을 서슴없이 했지요. 사람들의 악한 행동으로 너무 많은 고통이 생겨났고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것을 한탄하셨어요. 그래서 이 땅을 멸하시고 새로 시작하기로 하셨지요. 하나님은 아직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는 선한 친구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세상이 너무 악해 멸하기로 하였다. 내가 큰 홍수를 보내 깊은 물을 만들어 온 땅을 덮을 것이다. 하지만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구하고 싶구나. 사람과 동물이 들어갈 수 있는 큰 배, 곧 방주를 만들거라. 하나님은 방주 만드는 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고페르나무를 잘라 방주를 만들 것이다. 방주 안과 밖으로 역청을 칠해 물이 새어들지 못하게 하여라. 방주는 아주 아주 길고 넓고 높게 만들어야 한다. 방주는 1층, 2층, 3층 짜리나 되는 정말 엄청나게 큰 배였어요. 여러분은 방주가 얼마나 클지 상상이 되나요? 노아는 하나님의 지시를 귀 담아 들었어요. 그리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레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지요. 큰배 짓기란 힘들고 시간도 오래 걸리는 일이었어요. 혼자서 모든 일을 할수 없었던 노아는 세 아들 샘, 함, 야벳을 불렀습니다. 다른 사람들도 도왔어요. 함께 숲으로 가 고풀의 나무를 잘랐지요. 자른 나무는 판자로 만들어 매끄럽게 다듬었습니다. 그리고 판자들을 단단히 묶어 연결했어요. 그 다음, 판자들로 천천히 조금씩 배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지시를 신중히 따랐어요. 성경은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를 돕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돌보셨지요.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기를 원하셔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들이 나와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랍니다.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의 방법이지요. This podcast was brought to you by GraceLink.net and Studio Alpiso. For more children's resources, please visit gracelink.net.